이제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선거도 약 2달 정도 남았습니다. 누가 대통령에 당선되느냐에 따라 국가의 정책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이벤트라 할 수 있죠. 일상에서 찾는 투자 아이디어, 오늘의 주제는 2022년 대통령 선거와 테마주입니다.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선거 이하 대선은 2022년 3월 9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2021년 12월 20일 현재 제20대 대선 예비 후보로 등록된 인물은 총 20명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제는 5년 단임제로 결선 투표 없는 방식으로 한 번의 투표를 통해 최다 득표자가 대통령에 당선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대통령의 권한이 상당히 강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성향에 따라 국정 운영의 방향이 크게 변하게 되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매 대선 때마다 주식시장에서의 관심은 대선 테마주에 쏠리게 됩니다. 대선 테마주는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책 테마주, 두 번째는 인맥 테마주, 세 번째는 기타 테마주입니다. 정책 테마주는 말 그대로 각 후보가 내세우는 정책 공약과 관련된 업종 또는 종목이며, 기타 테마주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선거 자체와 엮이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맥 테마주는 어떤 회사의 CEO가 어떤 후보와 대학교 동문이다, 이런 식으로 엮이는 테마를 말하는데요. 이 인맥 테마의 경우는 대부분 그 실체가 없기 때문에 투자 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당국에서는 매 선거 때마다 인맥 테마주 등 정치 테마주에 대해 특히 주의보를 내리고 있죠. 오늘 다룰 주제인 정책 테마주는 실제 대선 후보들의 공약에서 나온 정책과 연관된다는 점에서 다른 대선 테마주에 비해 그 실체가 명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체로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공약 이행률이 낮은 편이지만 최소한 집권 초에는 자신의 공약을 지키기 위한 정책 드라이브를 많이 걸어왔는데요. 그런 만큼 20명의 예비 후보 모두는 아니더라도 가장 유력한 2명의 공약과 그 정책 테마를 살피는 것은 충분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주목할 후보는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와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입니다. 한 명은 집권여당, 한 명은 제1야당 대선 후보로 다른 후보들에 비해 여론조사에서의 지지도가 높기 때문인데요. 다만 12월 20일 현재 각 후보의 공약이 확정되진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언론을 통해 노출된 각 후보의 공약 및 주요 쟁점을 중심으로 어떤 관점에서 정책 테마에 접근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특히 주택 관련 공약은 이번 대선 정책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 이슈라 할 수 있는데요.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주택 관련 공약을 간단히 살펴보면 큰 궤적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후보의 핵심이 모두 주택 공급이기 때문인데요. 주택 공급을 늘린다, 아파트든 뭐든 주택을 더 짓는다, 건설이 더 많아진다 등 공약은 건설업의 수혜로 이어지는 파급 경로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섹터는 건설 섹터입니다. 다만 각 후보별 정책 시행 방향에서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누가 유력하냐에 따라 봐야 하는 세부 섹터에는 차이가 존재하죠. 우선 이재명 후보가 내세우는 정책은 공공주택 250만 호 추가인데요. 아무래도 공공주도의 사업이다 보니 건설사들의 이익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에는 건설사보다는 시멘트, 철근 등 건자재 섹터가 상대적으로 유망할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반면 윤석열 후보는 민간 주도의 주택 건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수주 증가에 따른 민간 건설사들의 수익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따라서 대형 건설사 중심으로 접근이 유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공약은 핵심 쟁점인 에너지 분야로 그 중에서도 원자력 발전입니다. 원전은 두 후보의 입장이 갈리고 있는 이슈 중 하나인데요. 우선 이재명 후보의 경우 신규 원전을 건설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원전에 대해 재고할 수도 있다며 여지를 남겼죠. 반면 윤석열 후보는 건설 중단된 원전을 재추진하자는 등 원전 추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전 추가를 주장하고 있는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었을 때 원전 사업 관련 수혜 기대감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어느 쪽이든 원전 관련 사업을 진행한다면 최근 부각되기 시작한 소형 모듈 원전 SMR 관련주들이 가장 수혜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으로 대표되는 탄소 배출 규제와 그린 정책 등 친환경 정책이 가속화되었는데요. 선진국 반열에 올라선 우리나라 역시 이러한 추세를 피해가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후보 모두 탄소 중립 필요성을 인정하고 이와 관련한 정책을 내놨습니다. 정책의 강도를 살펴보면 윤석열 후보보다는 이재명 후보 쪽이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 더 강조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신재생에너지, 친환경 관련주들은 이재명 후보가 부각될수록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북 정책 역시 큰 쟁점이죠. 두 후보의 정책이 큰 틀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 보여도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이재명 후보의 대북 정책은 유화적 대북 정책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북한과의 대화가 진행되면 남북 경제협력, 금강산 관광 등의 재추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남북 경협의 주요 상징이라 할 수 있는 개성공단 관련주, 대북 비료 지원 사업 관련주, 대북 관광 관련주 등의 수혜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윤석열 후보는 북한의 선비핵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북한이 비핵화로 돌아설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점쳐지기 때문에 남북관계 경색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관계 경색에 따른 군사적 긴장감 고조가 예상되는데 이 경우 국방비 증액 이슈가 대두되면서 방산 관련주들의 수혜가 부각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의 출산율 감소 문제는 오랜 시간 지속되면서 정권을 막론하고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두 후보 모두 출산 장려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데요. 두 후보의 출산 장려 정책은 결국 같은 방향으로 귀결된다는 점에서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의 수혜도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큰 방향을 결정짓는 제20대 대선이 2개월가량 남았습니다. 투표는 민주주의의 꽃인 만큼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라며 이번 내용을 통해 유력 후보의 정책 방향성과 그 수혜가 예상되는 섹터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상에서 얻는 투자 아이디어 MoneyStation이었습니다. MoneyStation은 투자자에게 힘이 되는 콘텐츠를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